아, 배운 게 아랍어를 더 많이 배워서 그, 그렇게 된 거군요.
그러니까 그 아랍어가 저희의 설정, 아무도 아랍어를 이제 못 알아들으시니까 이제 그랬던 건데 이게 막 와- 거기 되게 네이티브로 막 이십 년씩 산 친구가 아니어서 우리나라도 지금 뭐 티비에 나오는 쇼프로나 이런 데 많이 나오시잖아요.
아, 아. 네네네.
거기에 완벽한 분들도 있고 언어 소, 의사소통은 되는 수준이어서 어 그렇게 해가 보니까 막 영어를 잘하고 영어도 이제 대충은 알아듣잖아요.
네네네. 네네.
지금 저도 영어를 잘 못하면 대충 알아듣거든요.
음, 음.
근데 거기서 제일 자신 있는 언어를 채택을 하는 거죠.
쓰는 거군요.
왜냐면 넌 아랍 사람이니까 알아들을 것 같으니까. 예.
음, 음, 음. 네, 감독님.
제가 지역적으로는 저 끝에를 안전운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시내 오십 킬로미터 주행 반드시 지켜야 하고요. 네, 횡단보도에서 씁니다.
김성훈 감독님에게 자동차란?
오, 되게 신박하네요.
어.
그, 요런 질문이 나올 거라고는 저 생각을 못 해봤어요. 그러고 보니까 자동차가 계속 나오네요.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지비를 하다 보면은 제 안에 제가 뭐가 있는지 모르는 거를 무의식을, 제가 무의식적으로 자동차를 사랑하는 것 같아요.
무의식들을 네, 물어봐 주시면.
오늘 근데 어, 뭐 특별한 어떠한 맥락이 있는 것 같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떠한 것 들었 현대에서 현대 사회에서 빼놓을 수 없는 어떠한 대체, 어떠한 더불어 가는 어떠한 수단이지 않을까요? 제가 킹덤 찍을 때는 말을 달리고 어떠한 질주를 했잖아요. 제가 질주에 대한 저는 되게 캄하게 운전을 하지만 영화에서는 상당히 질주를 하고 싶은 욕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자동차에다 이번 영화에서 때려박고 하고 끝까지 간다는 자동차에다가 차를, 사람을 숨기고 뭐 이러한 것들이 또 터널에서는 자동차 타고 가다 어떤 데 갇히고 이런 거로 봐서는 제가 평소에는 되게 얌전하게 차를 몰고 그렇지만은 그런 반대적으로 어떤 영화에서는 그러한 자동차를 통한 과격성을 표현하고 싶었나 봅니다. 어떻게 질문이 됐나, 답이 됐나 모르겠습니다.
감독, <laughs> 네, 감독님의 영화적인 질주만 계속 되기를 네, 염원하면서 <laughs> 네, 오늘 어, 저희 진짜 거의 시간이 벌, 벌써 열한 시가 넘어서 마지막 질문 딱 하나만 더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킹덤 쓰리 너무 좋죠. 예, 그 제가 현재까지 확실히 드릴 수 있는 말은 넷플릭스가 <laughs> 워낙 비밀주의잖아요. 예, 확답은 드릴 수가 없고 아마 잘 잉태되어 있지 않을까, 가고 있지 않을까라고 그냥 이거는 뭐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뭔가 느낌적인 느낌이 있네요. 네, 주진 배우님도
음, 울진 않았어요. 울진 않았는데 지금 자른 부분을 여쭤보는 거죠. 어, 자른 부분은 음, 많죠. 엄청 예, 많은데 어, 어, 음,
가장 가슴 아프게 잘라냈던 장면.
아, 마지막까지 고민, 고민하다가 고, 그쵸. 영화를 고문하고 편집 기사를 고문하고 하다 보면 이제 나오는 건데 저희가 촬영할 때 주로 이래요. 네, 고민을 하다가 하다가 고문 아닙니다. 고민을 하다가 그 여러 그 라일라고 이 둘이 지금 최초의 라일라가 첫 등장하는 게 밤에 등장을 하잖아요.
네.
근데 먼저 좀 보여.
계신 분 너무 열정적으로 서 계신 분.
아, 네, 여기. 네. 안녕.